이제 로아를 시즌 1부터 해오던 입장에서 스마게의 기조는 약간 여러분도 알겠지만 모두가 행복한, 근데 스마게가 한번 크게 데인 적이 있어요. 이게 시즌 1이야. 님들이 아는 시즌 1이 아니라 시즌 0.5라고 할게요. 이때는 게임 결이 지금 다릅니다. 재화의 가치가 거의 없는 시절입니다. 이때는 게임을 이걸로 시작을 했어요. 이걸로 대실패를 했습니다. 나는 이 요소를 이제 게임하는 사람의 마인드 파악을 실패했다고 봐요. 솔직히 까놓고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RPG 게임을 왜 합니까? RPG. 쌀 있죠? 쌀이라는 이유가 없을 수가 없어. 이거 있어요. 비틱재미. 뭉퉁그려서 말을 하면은 뭐예요? 승부욕. 이거는 수평하시는 분들도 다 동의할 거야. 쟤가 없는 선마 나는 있어. 난 쟤보다 많아. 이게 무조건 깔려있어 이게. 그리고 사람 만나는 재미. 커뮤니케이션. 스마일게이트는 시즌1 아크라시움 때 대실패를 했습니다. 왜? 이쪽에 힘을 줬거든. 이쪽에 크게 힘을 준 거야. 사실 커뮤니티에 힘을 준 거야. 어차피 레이드는 늦게 해도 다 따라가요. 100시간 했어요? 옆에 1시간 해도 다 따라가요. 여러분 다 똑같아질 수 있어요. 그 속에서 여러분끼리 행복을 추구하세요. 약간 좀 이쪽을 따라간 거지. 이틀에 한 번씩 얻을 수 있는 아크라시움 마리상점에서 팔아봤자 누가 사? 처음에만 사지. 근데 그거 다 올라가 버리면 그런 문제가 나오니까 이제 급하게 해결을 하고, 그러니까 뭐가 나와? 주간권 같은 거 나오고 게임이 피폐해져 간 거지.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하고 뭐가 나와? 욘이 나와요. 욘. 욘은 님들이 흔히 말하는 시즌 1 아예 정반대입니다. 게임이. 이 두 개의 힘을 줬어요. 이 두 개. 강화는 20강까지 천장은 막혀 있었지만 장기백 시스템 없고 그냥 무지성 때려박기. 이때가 어느 수준이었냐면 만골에 7, 8만 원까지 가던 시절이에요. 이때가. 근데 스마게는 미래지향적으로 좀 길게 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 이 장기백 시스템이 없다는 거는요, 재화 공급이 계속 무궁무진하게 할 수 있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유저가 공급하는 거 뿐만 아니라 지들이 공급을 해도 이게 어느 정도 감당이 돼. 왜? 그만큼 통이 큰 거야. 그 재화가 들어갈 통 양이 엄청 크니까. 근데 장기백이 들어와 버리는 순간 그 통이 작아지는 거지. 왜? 이만큼만 써도 확정 강화가 된다는 거니까. 근데 장기백을 왜 넣었을까? 우리 게임은 모두가 해피 해피하게 할 수 있다는 마인드를 못 버린 거지. 자본 거래는 풀어놓고 이제 장기백을 도입을 하고요. 완화빔을 쏩니다. 계속. 돈 지른 만큼 이 사람한테 뭘 느끼고 싶어? 성장 체감 주려고 뭘 내나? 레이드를 빡세게 만들어놨더니 라이트 유저가 올라오네. 뭐 받고? 완화빔 다 맞고. 던전은 계층화가 안 되는데 유저 계층화가 돼가지고 똑같은 던전 안에 계층이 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통나무를 드는 사람이 따로 있고, 근데 분류된 계층 유저들이 보상은 똑같이 받는 거야. 심리적인 요소가 박살이 나기 시작하지. 이제 쌀 관련해서 이야기가 많이 나와서 되게 재밌게 들었는데, 이게 사실 옛날보다 저는 되게 딥해졌다고 봅니다. 이 세태가 저 어렸을 때 게임할 때랑 지금 게임할 때랑 이 쌀먹의 그 규모 자체가 달라요. 왜냐면 이제 뭐 사회 이슈적인 것도 있죠. 야, 한 시간에 2,000원 나오는데 그 시간에 나가서 알바하는 게 훨씬 많이 버는데 게임에서 그 뭔 개지랄이냐 이런 말 하죠. 그게 안 맞는 말이야. 내가 방송에서 맨날 드립 뭐라고 쳐요. 야, 너 밖에서 수박 개 미친 새끼 밑에서 일하면서 한 시간에 10,000원 벌래? 집에서 에어컨 바람 숭숭 쐬면서 아무런 눈치 안 보고 빤스바람에 2,000원 벌래 하면 돈이 나온다는 게 중요한 거야. 돈이 나온다는 게. 그렇다고 쌀숭이 때문에 게임이 망한 게 아니야. 그런 환경, 그런 구조가 만들어진 게임이 이슈다. 쌀숭이를 죽여라? 밑에 구간에서 골드가 많이 나오니까 이 골드를 뿜어내는 이 온천 같은 이 분수 여기를 쳐내버리면 어떤 상황이 생길까? 이 게임은 절대 그렇게 못합니다. 왜? 이 사람들 골드 어디 가서 벌어요? 레이드야. 근데 이 게임 무슨 게임이야? 레이드 게임이야. 재화가 골드 하나로 도는 거 플러스 그 골드가 어디서만 나와? 레이드에서 나온다. 이게 정말 크게 맞물린 것 같아. 내가 처음에 이 얘기를 왜 꺼냈냐면 얘네는 골드 하나로 시장 경제를 크게 굴리는 거를 포기를 못해. 이거 이때 너무 크게 돼가지고 귀속을 계속 꽂아놓고 뭘 하고 이래버리면은 게임이 망한다는 걸 몸소 느꼈기 때문에 PTSD가 크게 온 거지. 왜? 왜 재화 패키지를 팔아요? 왜? 팔 게 없어! 팔 게 없는 거야 얘네가. 지금 이 경제구조 속에서 지들이 직접적으로 갖다 팔아서 사람들이 살만하게 만들 수 있는 게 재화밖에 없어요. 아바타를 팔면 되잖아. 난 또 이런 게임에서는 그게 안 먹힌다고 보거든. 아바타로 돈을 벌려면 다 한정성이랑 그리고 소모성 이 두 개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게임들은 이 한정성을 위해서 시즌제 아바타를 내고요, 랜덤 가차를 넣습니다. 근데 이렇게 넣어도 사람들이 아바타를 안 사니까 랜덤 가차 속에 뭐 넣어? 등급을 넣어요. 등급을 넣어도 안 팔리니까 뭐예요? 등급에 옵션을 달아요. 아바타 자체는 한계가 있어. 구조 뜯어 고치고 새로운 BM 창출을 하는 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 회사가 수익 창출하려면은 그럼 뭔 짓을 해야 되냐? 파는 놈하고 사는 놈들이 둘 다 어떻게 못하는 걸 만들어야 돼. 귀속 플러스 알파가 들어가는 걸 만들어야 돼. 그러면 이게 뭐가 돼? 짚어지면 벽이 되는 거야. 님들이 말하는 나생문. 근데 얘네가 이거를 안 손대. 저번에 싸다고 존내 맞아가지고. 이거를 부담 없이 녹여내는 게 BM팀의 능력인데 이걸 못해. 아니 뭐 그렇다고 뭐 아크라시움 이런 게 나오길 바라는 게 아니라 이제 그걸 얼마나 재밌게 해서 만드느냐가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얘네가 지금까지 해온 방향이 있잖아. 시즌 1과 시즌 2? 뭐 아크라시움 시즌까지 거쳐온 사람들은 캐시 샵에서 사는 것보다 그냥 골드만 있으면 모든 게 해결되는 게임이다라는 게 좀 머릿속에 박혀있을 텐데, 갑자기 게임사에서 그 골드의 가중치를 줄여버리고 지들이 돈을 버는 포지션으로 가면 이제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결국에 생기거든. 그래서 나는 로스트아크가 완전 정상화 될 때까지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인식도 많이 바뀌어야 되고. 나는 내가 로아를 하는 이유 레이드 재밌고요. 여기 있는 사람들 좋고요. 디렉터 소통 좋았어요. 아 지금? 소통하는 거 좋긴 해. 그 소통의 이제 능력이 조금 좀 아쉽지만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놔두고 보면 좋아, 좋다 그거야. 게임 괜찮아. 장기백이 있고요. 뭐 다 좋아. 하나하나 하나 놔두고 보면. 근데 이걸 다 뭉쳐놓고 보니까 이상해지는 거야. 모두가 행복해지는 게임 속에서 승부욕을 자극시키려고 여러 가지 도파민 요소 다 집어넣고 성장 요소 다 집어넣으니까 짬뽕이 돼가지고 이상해져 버린 거야. 배치를 다시 해야 된다. 구조를 다시 해야 된다. 그거죠 그냥.
근데 이런 식의 문제는 다른 게임에서도 정말 많이 봤어. 옛날에 이제 RPG 게임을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정말 수많은 RPG 게임 겪어왔잖아요. 이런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망한 게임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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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많았습니다. 근데 왜 그때는 이런 구조적인 이슈가 커뮤니티에서 대두가 안 됐냐? 그때는 게임이 존내 많으니까요. 근데 지금은 게임이 몇 개 없잖아요. 지금 RPG판은 솔직히 돌고 돈다고 봅니다. 기회를 다시 잡아라 그 말이야. 포기하지 말고. 그 욘 때 뒤지게 게임 쳐박았다가 욘 이후로 다시 부상할 때 그 분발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막 게임을 붙잡고 있는 게 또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것도 있어. 이 게임은 증명을 했어요. 그냥 어찌어찌 다 살아남더라고. 어찌어찌 다시 흥행을 하고 욕 처먹고 다시 올라오고 욕 처먹고 다시 올라오고. 날 욕해. 나 멍청하니까. 나는 그래도 믿을게. 나는 왜 믿냐면 아크라시움에서 욘 갈 때 한번 욘에서 한 번 더 넘어갈 때 이때 보면은 게임을 한 번씩 엎은 경험이 있었는데 이때 뭔가 좀 많이 느꼈거든. 너무 자주 엎어서 조금 몸이 헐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또 뭔가 새로운 게임, 나 한 게임에서 다양한 게임을 느끼고 있어. 뭔 느낌인지 아니? 분명히 7년 동안 한 게임은 로스트아크거든요. 하나의 게임만 했는데 나는 뭐 몇 개 게임을 한 느낌이긴 해. 그래서 다음 것도 좀 기다려보고 있는 거야 그냥. 아니 내가 지금까지 수많은 게임 방송을 했지만 뭐 이렇게까지 오래 갔던 적이 없는데 그만큼 로아에 관심이 많은 유저가 있는데 지금 좀 아쉬운 거야 지금 계속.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좀 능력이 필요한 거지. 디렉터가 나와서 인식 변화를 추구하는 언변도 필요하고 구조적인 개편을 할 개발팀의 능력도 필요하고 그 구조에 맞춰서 게임 이윤 추구를 이쁘게 할 BM팀도 필요하고 이런 모든 게 맞물려 있기 때문에 뭐 어떤 하나의 문제를 가지고는 뭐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유저들끼리 계속 싸우는 거고 이게 문제다 저게 문제다 그게 무슨 개소리냐 이게 맞지. 사실 모든 게 맞는 말인데 중구난방인 거야. 게임하는 사람들도 게임 내에서 막 이게 맞니 저게 맞니 이렇게 지들끼리도 싸우고 있고 그 와중에 게임은 수박 급한 불 끄겠다고 뭐 별 미친 짓 하고 있고 이러니까 이 와중에 게임 즐겁게 하는 사람은 이다님 그냥 오늘은 영상 보지 말고 메모장 보지 말고 게임만 하면 안 될까요? 근데 게임하고 있으면 수박 이 사람들이 이 똥게임 왜 하고 있냐 야 이다야 이게 문제가 아니다 막 하면서 그러니까 인방에서는 방송 진행이 안 되니 메모장을 키고 이야기하면은 게임 안 하는 애들 방송 들어와가지고 야 로스트아크 준망했네 완자 게임 아직도 왜 하고 있냐 이러다가 로아 옛날에 저번데 로아 뭔 일 있나요? 한번 찍먹해볼까 뉴비든 와가지고 질문하고 있고 이게 지금 난리라니까 지금 브루스 난리 브루스야 지금. 나 신규분들이 행복해가지고 답변 좀 하고 싶은데 막 진짜 혼돈이라니까 진짜로. 아시죠? 제 방송은 원래 라디오 방송이에요. 그냥 게임 틀어놓고 님들하고 소통하면서 그냥 노는 방송인데 <laughs> 이다님 지금 뭐 유각 사야 되나요? 이다님 지금 보석 사야 되나요? 말이 나오면 안 돼 원래. 돈이 있으면 사게 만들어야 돼 게임사는. 네가 게임에서 경제 소모를 해야지 게임이 유동적으로 돌아가고 네 캐릭이 세지는 걸 네 스스로 알기 때문에 돈을 쓰는 게 당연한 걸로 돼야 되는데 왜?
로스트 별풍선 연. 돈 벌고 싶은 거면.
언제 떨어질지 모르고 직관성도 떨어지는 거지. 아니야. 근데 골드 소모처를 만든다는 거는 너무 그냥 단순하게 그냥 입막음 수준인 게 결국에 쓰는 사람 따로 있고 뽑아내는 사람 따로 있어.
뽑아내는 사람들로 하여금 거기서 골드 삭제를 되게 만들어버려야 돼. 그거를 재밌게. 그냥 단순하게 그 사람들 야 너 골드 왜 이만큼 벌어 내놔 이게 아니라 야 너네 골드 팔지 말고 이렇게 한번 해봐 그러면 재밌을걸? 약간 이렇게 가야 돼. 근데 그게 되냐? <laughs> 모르겠다. 리셋이요? 리셋을 왜 하죠? 리셋을 하기 전에 구조 개편을 다 짜놓고 리셋을 한다고 하면 오케이야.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뭐 아무 생각 없이 리셋 버튼 왜 눌려? 그냥 그거 자폭이지 그냥. 서버 닫는 게 낫지 그거는. 여기서 리셋하면 뭐 할 건데? 왜 골드값 좀 더 벌게? 이거 무슨 정미소 게임도 아니고 수박 골드값 여기까지 떨어졌으니까 자 골드값 리셋 한번 하자 뭐 이거야? 지금 리셋 들어가는 거는 미친 짓이지. 최근에 골드컵이하고 지금 유각 배우고 그나마 대가리 깨져가지고 남아서 열심히 게임하는 나 같은 애들 이제서야 유각 맞추고 뭐 악세 맞추고 했는데 갑자기 리셋이요? 걔네까지 다 나가. 야, 그 누구 좋아하라고. 쌀숭이밖에 안 좋아해요. 누가 좋아해 그거. 근데 내가 요즘 배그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 약간 확실히 레이드 게임에 좀 한계가 있긴 해. 그래서 레이드 게임들이 보통 시즌을 가나 몰라. 사람 대 사람으로 노는 게임들은 항상 상황이 새로운 상황이 생기더라고. 근데 컴퓨터 대 사람으로 가면은 똑같은 상황이 되니까 여기서 우리가 재미를 느낄 거면 내가 달라져야 되거든. 내가. 저는 이다님 야랄사 당하면 재밌던데 그런 거야. 님들이 재밌을 거면 내가 웃기게 뒤지거나 뭐 이렇게 뒤지거나 새로운 변수가 창출이 돼야 되는데 레이드 게임에서 변수 창출할 거면 성장체감이나 다른 캐릭이나 뭐 이런 것들이 나와야 되는데 다양한 세팅은 지구에서는 불가능할 것 같고 진화론도 봐봐. 효율 좋은 애들만 살아남잖아 적자 생존으로. 아니 그렇다고 뭐 PVP를 도입하자 이런 느낌은 아니야. 난 레이드가 좋아요. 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뭔가 나쁜 놈을 죽이는 게 좋아. 사람하고 싸우는 것보다 사람하고 같이 싸우는 게 좋은 사람이거든 난. 아마 레이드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도 좀 많지 않을까? 지금 영상 봤는데 결론이 스마게는 지들 매출 돈도 못 벌고. 야! 똑같은 말을 해도 좀 살살 이쁘게 해. 좀 실패하셨구나 뭐 이렇게 좀 순화 좀 하세요. 님들은 짜장면집에서 짜장면 맛 없어서 나간 사람들이잖아. 난 근데 아직 맛있어서 먹는 사람이야. 사회적인 어떤 분위기 파악도 지능 중에 하나입니다. 짜장면 좋아하는 사람 존중해주세요.